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온 것은 포카 위주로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진짜 완전 애를 엄청 많이 했어요. 일단은 보시면 우편비 천 원, 택배 사천 원, 원가는 삼만 구천오백 원이고요. 거의 사만 원. 그리고 팔가는 만 이천 원이에요. 세 배 이상 해결했고 거의 삼 점 오 배 에눌 했습니다. 세 배, 세 배 이상 진짜 많, 많이 에눌 했어요. 그러면 하나씩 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 쿠폰 한 장 들어가고요. 요거 상추님 출처, 포티, 이거 초코도연님 출처, 슬로건, 제 출처, 초코도연님 출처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 제 출처 포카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 다음 크레드님 출처, 뚜리님 출처, 소주님 출처, 앵님 출처, 수진이 출처, 크레드라님 출처, 이거 키트님 출처, 요거 꽁님 출처, 이거 제 출처예요. 이거, 이거 포장 안 돼 있는 거는 갈 때 다 포장해서 가니까 걱정 마세요. 키트님 출처, 시안님 출처, 여기 아마 엘루샤님 출처입니다. 요거 뾰지님 출처, 요거는 크레제리님 출처고 이거는 이거 트래커에 맞추는 거. 요거 초코도님 출처, 요거 네노바님 출처입니다. 이거 눈꽃하늘님 출처고 이건 형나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것도 요거는 막내 라인만 들어가요. 요거는 막내 라인이 제일 이뻐가지고 이렇게 거의 꽉 찼고요. 이렇게 해서 일 점 이 배, 아, 뭐래, 삼 점 오 배 에누란 랜박 가져갔습니다. 정말 구매하시면 이득이실 거고 이거 소장하기도 좋고 판매도 괜찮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